시작하며 저희가 요한복음을 이제 계속 함께 나누는데, 이 요한복음 어제 저희가 나눈 내용은 우리가 절대로 스승이 될 수 없다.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될 수도 없고 내 혼자 막 가는, 혼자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걸 스승이라 그러죠. 앞에서 나가는, 우리는 절대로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고 구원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스승 대신 예수님만 따라가는 것. 평생 동안 매 순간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따라가야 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어제 나눈 내용은 예수님은 구원자시고 창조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깨달음과 변화와 인도와 동행과 공급을 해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따를 수 있도록 인간으로 오셨죠. 그리고 33년 동안 이 세상에 살면서 삶의 모든 모범을 보여주셨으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따를 수 있는데 따르기가 더 쉬운 그런 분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분만을 따라야 되는. 그래서 세례 요한도 자기 제자를 다 예수님 따르도록 그렇게 했죠. 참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교회를 우리가 지역 교회를 다 갖고 있지만 그러나 실은 교회는 하나밖에 없죠. 주님만 따르면. 그러면 이제 우리들이 어느 지역 교회든지 주님만을 따를 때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은 모두가 제자이다. 목회자도 제자이다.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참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부분도 우리들은 깨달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메시아를 만났는가? 나는 그리스도를 만났는가? 또 만나고 있는가? 이게 지금 만나고 있다는 말은 진행형이죠. 그 부분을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가 더 깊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왜, 또 어떻게, 왜라는 말은 이제 따르는 이유를 얘기하죠. 여러분, 이 왜에 대한 답을 갖고 있어야지, 아, 목사님이 제자 되어 제자 삼자 그러는데 그냥 하는 소린가? 이게 아니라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이런 우리의 자세가 달라지죠. 저희가 이제 그 복음서라 그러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복음서인데 공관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 그래서 이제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신 지 약 10년, 15년, 20년 그 어간에 쓰여진 것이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이죠. 공관복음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이제 예수님의 승천하신 지 약 50년, 60년, AD 80년 혹은 90년 제일 끝에 쓰였죠. 그러니까 예수님 승천하신 지 50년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50년 전의 일을 잘 기억하기 쉽지 않죠. 자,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한 번 더 깨닫는 게 중요해요. 깨닫기 위해서는 공관, 즉 공통적인 관점에서 예수님의 그 사역에 대해서 가장 예수님 승천하신 지 얼마 안 돼서 기록한 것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이니까 팩트, 사실을 놓고 기록하는 것. 그런데 50년 정도 지났으니까 사실에 대해서도 가물가물하지만 그 사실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그것을 밝혀놓은 것이 요한복음이죠. 사실과 의미, fact and meaning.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역사가 사실대로 기록해야지 사실 위에서 의미를 이해하게 되겠죠. 사실이 아니라 가짜를 기록하면은 의미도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요한이 한 것은 이 공관복음의 기초 위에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를 사건은 사실이잖아요. 그 사실에 대해서 요한은 의미를 더 강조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는데 제가 며칠 동안 계속해서 예수님의 제자에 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제자라는 게 왜 중요할까요? 50여 년 정도 지났을 때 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50년 전에 승천하셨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가물가물할 거예요. 그랬을 때 제자는 뭐죠? 계속해서 따르는 자고, 그리고 제자가 된 자만이 다른 사람을 제자로 삼을 수 있는, 이거는 연속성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뭘 물려주길 원합니까? 막 뭐 세상적으로는 그렇죠. 성공하면 좋겠다 그러고 뭐 건강하면 좋겠다 그러고. 그런데 그거는 일시적인 거잖아요. 기껏 살아봤자 뭐 100년 정도 사는 인생에 끝에 가면은 거기에 목표를 두면은 자녀가 뭐 예를 들어서 세상에서 아주 막 유명한 사람이 되고 100년 정도 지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거기에 의미를 둔다면. 그런데 제자라는 것은 예수를 따르는 걸 얘기합니다. 제가 결론적으로 얘기 드리면요, 이 오늘 이 51절이 1장 요한복음 1장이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것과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설명을 쭉 하면서 그 제자가 되는 사람은 51절 끝에 보면 인자 위에 사닥다리를 타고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죠. 인자는 예수를 가리키잖아요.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사닥다리, 거기에 그 사닥다리가 누군가 하면 예수라는 거예요. 그 예수 위에 그 사닥다리 된 예수님을 타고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것은 누구죠? 제자들이잖아요. 제자들. 예수를 안 따르는 사람이 어떻게 사닥다리를 믿고 의지하고 따르겠습니까? 예수를 따르는 자는 제자들인데, 그 제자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가 보니까 어디 가는 거예요? 하늘이 열리고 이 땅에서 하늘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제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기적도 일으키고 다 있었잖아요. 근데 사도 요한은 그걸 다 기적이라고 표현 안 하고 표적이라고 표현했어요. 의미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사실과 사실도 중요하지만 그게 대한 표적, 사인, 의미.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예수님이 제자 삼았던 거. 왜냐하면 제자는 계속 예수님을 따라가는 존재고, 그 예수님을 왜 따라갈까? 먹을 거 달라고? 그게 아니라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 제자가 갖는 가장 최고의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텔레비전 백날 보고 뉴스 백날 봐봤자 세상의 사람들 얘기예요. 그런데 뉴스가 아니라 예수를 따라가면 하늘을 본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제자로 살아가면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50년이 지나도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니까 지금도 우리와 영원토록 내가 너와 함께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멍에를 맬 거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갈 때 2000년 후인 저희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의지하고 기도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예수를 의지하며 오늘도 나아가실 때 우리 안에, 우리 눈에, 우리 삶에 하늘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게 요한복음의 아주 중요한 의미라는 겁니다. 우리가 GPS 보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세상은 길이 없죠. 여러분, 어디 가도 길이 있습니까? 다 가짜 길이죠. 여기가 돈 버는 길이다. 가봤자 돈 벌어봤자 뭐합니까? 죽을 때 가져갈 것도 없고. 그래서 세상에서 진짜 GPS는 GPS, God provides scripture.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성경은 예수에 대해서 기록했고 성경을 읽을 때 God provides scripture. 제가 만든 말이지만 길 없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 말씀 붙잡고 따라가는, 예수님 말씀 붙잡고 따라가는 것은 한 번 해야 될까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 해야 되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와보라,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하는 내가 너와 함께라 전부 다 명령형인데 그리고 진행형입니다. 현재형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50년이 지난 후에도 사도 요한의 의식 속에는 아, 지금도 나는 그 예수님을 따라야 되겠다. 50년이 지난 자신이 지금 사도 요한은 맨 마지막에 예수님 제자 중에 마지막까지 있었던 자잖아요. 요한계시록 쓰고 이제 순교를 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노년이 됐을 때도 나는 여전히 예수님을 따른다. 이게 뭐죠? 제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제자가 됐을 때 사도 요한을 보고 누가 따라갈까요? 무엇을 따라갈까요? 다른 사람들이 제자가 되는 것을 따라간다는 거죠. 우리가 제자 되어 제자 삼기라는데 누구 제자 삼을 필요 없어요. 뭐 성경 공부를 프로그램으로 뭐 제자 훈련을 하고 다 필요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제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계속해서 아, 저분은 지금 막 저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예수님을 따르더라. 그걸 보고 다른 사람이 야, 저기에 진짜 길이 있구나 하고 그렇게 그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따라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게 제자 삼는 것이죠. 자, 이 왜 예수를 왜 따르는가에 대한 여러분의 진정한 나의 답이 있다면은 오늘도 예수 붙잡고 매 순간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따를 것인가? 올해가 이제 1월 5일이에요. 올해 이제 벌써 365일 중에 5일 지나서 360일 남았죠. 하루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따를까? 여기 37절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나오죠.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른. 자, 여기서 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잖아요. 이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본문을 다 살펴보면은 베드로, 시몬이었죠. 안드레, 뭐 빌립 이런 사람들은 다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어요. 자, 이 사람들이 왜 세례 요한을 따랐을까요? 그가 세례를 베풀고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 석청을 먹고 광야에 있고, 그런데 그 사람은 다 내려놓았는데 그 사람의 말을 보니까 세상 죄를 지고 하는 어린 양을 보라. 나는 그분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 즉 그분 메시아, 진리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갈망의 자세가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세례 요한이 아니라 예수가 어린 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세례 요한을 따르다가 예수를 따르. 이게 바로 제자 삼기잖아요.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베드로든 안드레든 다 무엇이 있었습니까? 메시아에 대한, 즉 구원에 대한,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갈망. 우리가 예수님이 그냥 끝 붙잡고 따라와 하면서 그냥 밧줄에 매서 끌고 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것을 보여주시고 네가 나를 따르기를 원하느냐? 따라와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권유하시죠. 근데 누가 따라갑니까? 평상시에 아, 이거 뭐 먹을 거 먹어봤자 이거는 하루 한두 시간밖에 안 돼. 내 삶의 진짜가 뭘까? 여러분, 진짜가 건물입니까? 돈입니까? 뭡니까? 뭐 인기입니까? 진짜는 영원한 것이고 구원이고 주님 아닙니까? 이 진리에 대한 갈망의 자세야. 나는 진짜를 원한다. 이 갈망하는 자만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진리에 대한 갈망의 자세를 우리가 가질 때 예수를 끝까지 따라갈 수 있습니다. 39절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신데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자, 와서 보라. 이 말도 진행형이라 그랬죠. 그리고 그날 함께 거하니, 함께 거하는. 근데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우리가 이제 10시 성경 본문의 시간이 나올 때 뭐 로마서 이런 데서 나오는 시간은 당연히 로마 시간법이 되겠죠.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에 나오는 시간 뭐 몇 시다, 이거는 유대식 시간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더 맞습니다. 특별히 뭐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유대식 시간은 뭐 10시다 그러면 6을 더해야 돼요. 그러면 오후 4시죠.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제 예수님 승천 후 5, 60년 지난 로마 시대가 창궐한 때이기 때문에 로마식 표기다라고 이해한다면은 그냥 지금 말하는 오전 10시예요. 자, 오전 10시부터 그때가 좀 10시 함께 거하니 예수님과 시간을 많이 보냈다는 걸 얘기하죠. 오후 4시면 조금 있으면 어두워질 거니까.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어떻게 따를 것인가? 시간을, 동행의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됩니다. 예수님을 더 많이 알면 알수록 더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정독하는 것. 그래서 삶의 예배자가 되는 것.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매 순간 말씀을 읽으시고 하루에 두세 시간 단위로 한 장씩 읽는 게 지금 성경 1 정독반의 그 기본적인 자세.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씀 붙잡고 또 말씀 붙잡고 말씀 붙잡고 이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43절에 보시면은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따르라라는 이 말은 진행형적인 표현이다. 그러면 예수님을 오늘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따라가야 됩니다. GPS, God provides scripture. GPS, 영적인 GPS를 계속해서 보고 오늘도 나가실 때, 예수님을 계속 따르실 때 우리들은 가장 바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자, 45절부터 보시면요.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자, 율법과 기록한, 이거는 성경을 얘기하죠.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자, 나사렛 예수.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입니다. 그런데 자란 곳은 나사렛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냥 나사렛 예수 이렇게 표현하니까 나다나엘이 무슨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느냐. 이 말은 나다나엘이 막 뭐 바보 같고 나쁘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율법에 기록하고 그 나다나엘은요, 말씀을, 구약의 말씀을 많이 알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구약에 보면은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나신다고 그랬잖아요. 메시아가. 그런데 나사렛에서 났다고? 아, 거기는 아닐 거야. 이런 의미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람을 보면서 예수님이 47절에 만약에 나다나엘이 막 자기 마음대로 대답했다면 예수님이 47절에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으셨겠죠. 여기 이 새 번역에 보면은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간사한 것이 없다. 거짓이 없다. 이 말은 뭐죠? 나다나엘은 순수한 동기를 가졌어요. 메시아 정말 보고 싶다. 기다린다. 근데 48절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이 무화과 나무는요, 이스라엘의 뭐 흔한 나무지만 잎사귀가 크기 때문에 잎사귀 그늘이 잘 지는 나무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통 뭘 했는가 하면은 말씀을 읽거나 말씀에 대한 나눔을 가졌다. 그래서 유대적인 표현으로 무화과 나무에 있었다 이 말은 그 사람이 뭔가 진리를 향한, 말씀을 향한 그런 자세를 가졌다. 이런 뜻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죠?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은 진리를 향한, 말씀을 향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자, 이 나다나엘 그러면 뭐죠? 하나님이잖아요. 나탄 이름, 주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진짜 하나님의 선물이 됐죠. 우리가 추정컨대 바돌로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 바돌로매, 혹은 마태, 또 다른 하나님 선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인물로 추정을 합니다. 자, 이 사람도 아무튼 예수님의 제자가 됐죠. 제자가 되는 사람의 특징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가만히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 예수님이 끌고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기 때문에 왜곡됐지만 그 안에 기능이 진리를 향한 기능이 있다는 거죠. 지정의의 기능은 살아있죠. 그래서 진리를 향한 기능. 그런데 뭐 세상의 책을 아무리 봐봤자 그 속에는 진짜 진리가 없고 자유가 없다. 그런 열망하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딱 읽었을 때, 야, 여기구나. 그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제일 먼저 건드려야 될 것은 당신 자유하냐고. 당신 진짜 행복하냐고. 당신 삶에 진짜 참 소망이 있냐고. 막 예수 믿으라 처음부터 하면 참 어려울 수도 있어요. 먼저 도전을 해야 돼요. 당신 속에 진정한 기쁨이 있냐고. 죽음 뒤에 당신 어떡할 거냐고. 이런 진리에 대한 갈망과 그리고 진리를 향한 열정을 사람들이 갖도록 우리가 그렇게 도전하고, 그런데 그때 예수를 소개하면 예수님 외에는 참 자유가 없기 때문에. 자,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나는 오늘 진짜를 찾고 있는가? 나는 오늘 참 자유한가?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겸손하고 행복한가? 그리고 대통령직을 나한테 뺏어가도 나는 아무렇지도 않고 나는 예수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내 마음속에 확신과 자신감이 있는가? 제가 지금 아는 분의 한 분은요, 요번에 최근에 여기 콜로라도 지역에 불이 났잖아요. 가뭄이 들어가지고 그 주택가가 다 불타버렸어요. 그분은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귀한 분인데 집이 전체가 다 불이 타버렸어요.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사는 것을 제가 보면서 내 삶에 어떤 것을 다 잃어버려도 나는 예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안에서 참 소망을 갖는다.
그런 내 삶에 그 자유가 있고 기쁨이 있다. 그렇게 예수를 따르게 되면은 결과는 뭘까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진실로 진실로, 요한복음에서 진실로 두 번 나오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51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인자 위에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에게 하늘이 열리는 진정한 놀라운 삶이 우리에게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예수님만 따르심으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는 우리 주의 제자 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주님만 끝까지 따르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놀라운 하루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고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